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기아타이거즈 편파방송을 이천십오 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소대수캐스터라고 합니다. 이십오일 저녁 야구 커뮤니티가 최형우 선수 썰로 인해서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에 남기는 내용들은 주로 오피셜 나온 내용들만 주로 다루기는 하는데요. 워낙 뜨거웠어 가지고 썰을 따라잡기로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내용들은 모두 온라인에 올라온 썰들로 아직은 진위 여부를 조금 더 확인해보고 지켜봐야 될 내용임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십오일 여덟 시 십칠 분에 사사방 삼성라이온즈 팬카페에 이러한 글이 올라옵니다. 지피셜이라고 하고 최형우 선수 이 년 이십오억 내일 뜹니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고, 이분의 댓글 과거 이력을 보면 이십일 년도에 박해민 선수 계약에 관한 내용을 올린 바가 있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에는 당시에는 허삼영 감독이 삼성라이온즈의 감독이었는데 내일 기사가 뜹니다. 차기 박진만 이렇게 예, 적은 적이 있습니다. 팔월 일일에 허삼영 감독이 자진 사퇴를 하고 감독 대행으로 올라갔던 바가 있고요. 박해민 선수는 삼성에서 엘지로 일 차 에프에이 때 사 년 총 육십억 원의 계약 규모로 또 팀을 옮긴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댓글을 그동안 남겼던 바에 따르면 어느 정도 좀 정보가 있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다만 박진만 감독 대행 당시 기준으로 약간은 좀 안 맞는 지점 또한 있습니다. 이후에 비슷한 내용으로 엠팍에도 글이 올라옵니다. 내용은 조금은 다릅니다. 최형우 선수가 삼성을 복귀한다라는 제목과 함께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이 년 삼십억으로 삼성에 복귀한다. 내일 두 시에 발표된다 라는 정확한 시간까지 이렇게 고지를 해놨고요. 이분이 남겼던 글을 과거에 봤을 때는 또 박세혁 선수의 오늘 있었던 삼성과의 트레이드, 특히나 삼 라운드 지명권까지 이렇게 맞춰낸 바가 있었습니다. 다만 또 다른 글을 봤을 때는 조금 내용이 좀 뭔가 뭔가한 이런 내용 또한 또 있기는 하고요. 그래서 이 썰을 얼마나 믿어야 할지는 좀 뭐 역시나 항상 이제 반은 재미로 반은 또 진지하게 보는 게 썰 아니겠습니까? 야구 팬으로서. 그래서 이제 그런 점들은 있고, 다만 그 다음에 올라온 그 최형우 선수 가족 인스타가 더 우리에게 좀 큰 충격을 줬었죠. 소중함을 잃지 말자라는 소제목이 크게 적혀 있고, 오래된 사이일수록 잘해야 된다. 친하다고 해서 이 정도는 괜찮겠지. 우리 사이에 무슨 이라며 가볍게 넘겨버리고, 심지어 이런 태도가 계속되기까지 한다면 관계가 멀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일 수밖에 없다. 친근함이 익숙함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것에 속아 소중함까지 잃지는 말자. 한번 끊어진 인간관계는 원래대로 되돌리기 쉽지 않다. 이러한 내용이 적혀져 있는 문구가 와서 더더욱 더 저 역시도 굉장히 깜짝 놀랐고, 많은 기아타이거즈 팬들이 온라인에서 다른 것보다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의미심장하지 않느냐, 좀 두렵다, 이런 반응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후에 좀 시간이 지나서 다시 뭐 다이렉트가 많이 와서 계약과 관련된 글이 아니다라는 글을 남기기는 했습니다만, 뭐 두 번째 올린 인스타 이 메시지 같은 경우는 진짜일 경우에도 좀 이렇게 남길 가능성이 있기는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십오일 밤이 아주 좀 뜨거웠습니다. 제가 둘이 조화를 통해서 기아와 최형우 선수 간의 계약에 있어서 약간 이견이 현재 존재한다, 좀 난항을 겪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남겼고, 이후에 야구부장 라이브 채널에서도 비슷한 내용으로 얘기가 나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좀 알고 있었던 내용인데, 다만 또 다른 제가 레이더를 가동해 봤을 때는 물론 제가 남기는 내용들이 잘못된 레이더일 수 있습니다. 모든 레이더는 다 정확성을 담보하지는 않으니까요. 지금 이제 이십오억 썰과 삼십억 썰이 지금 온라인에 나와 있는 거죠. 제가 전해 들은 바로는 아주 금액 차이가, 예를 들어서 제가 들은 제시 금액은 지금 나오는 이 금액들과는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오늘 새로 들은 레이더에서도 조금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는 그 메시지를 전해 들었거든요. 제가 들은 게 틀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답답해서 여기저기 좀 알아봐가지고 들은 내용을 여기에 처음으로 이제 남기는 거고요. 뭐 내일 두 시에 나온다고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맞겠죠. 아니면 뭐 그 시간대가 뭐 여러 가지 또 상황은 상당히 이제 급박하게 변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 이후로 또 뭐 다른 어떤 전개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 최형우 선수 에프에이 계약 난항에 있어서 영상을 올린 뒤로 댓글 보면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준 성적들, 그리고 이미 이십오 시즌에 리그에서 손꼽히는 타격 성적을 기록한 선수에게 뭐 후려치려고 하는 것이냐, 뭐 이러한 내용들의 댓글도 있었고, 물론 고민하는 것 자체는 저도 이해는 갑니다. 프론트에서 아예 기준조차 세우기 어려운 사십삼 세 시즌이기도 하고 매년마다 이 타격 성적을 기록한 건 아니거든요. 올해처럼 약간의 이제 등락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후려치자거나 잡지 말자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굉장히 최형우 선수가 엄청나게 필요하다고 늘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전히 꼭 은퇴식도 이곳에서 하길 바라고요. 팀의 상징 아닙니까? 지금 남아있는 내부 에프에이 중 제일 큰 핵심 두 명인데 양현종, 최형우 선수. 프런트의 마음은 이해가 어느 정도는 가는데 잡아야 됩니다. 결론만 잘 지으면 되거든요. 우리가 잘 돌이켜보면 이 스토브 리그에서 막 시끄럽고 협상 테이블을 걷어차고 막 다른 구단 얘기도 나왔다가 결론적으로 지금 샐러리캡 제도 하에서 잘 이렇게 잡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지금 올해 나가는 선수들만 지금 있지 않습니까? 영입 자체는 없고. 저도 지금 이 시간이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되고 내일 하루 종일 아마 뉴스 페이지를 새로 고침을 하고 야구 커뮤니티를 계속 새로 고침하고 있을 듯 합니다. 나중에 이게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분도 계실 거고, 정리를 저도 하고 싶어서 영상을 남겼고요. 지금까지 내용들은 아직은 기사화된 건 하나도 없고, 정세영 기자님이 하는 유튜브 채널에도 비슷한 내용들, 뭐 이정열 단장이 최형우 선수와 직접 통화하고 에프에이 시장 개막하자마자 어 연락을 했다, 뭐 이러한 얘기들은 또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기사화된 내용은 아니고 좀 이런 상태라는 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후의 결론이 우리가 바라는 대로 최형우 선수도 만족하고 프런트에서도 앞으로의 계획을 세울 수 있게 적당하게 잘, 쉽지 않은 미션이지만 잘 해내야 됩니다. 자, 이후에 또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다음 영상을 올릴 때는 제가 함박 웃음을 지으면서 아, 잘 됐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